청소년에게 마약을 주고 투약하게 한 일당이 검찰에 적발됐습니다. 검찰은 미성년자를 마약 범죄에 끌어들일 경우 법정 최고형까지 구형할 계획입니다. 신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갑에서 흰 봉지가 나옵니다. 대구에서 마약을 팔아온 50대 남성의 필로폰입니다. 이 남성이 덜미를 잡힌 건 지난달. 검찰이 지난해 9월 필로폰 투약 혐의로 붙잡힌 고등학생 A양의 휴대전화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마약 판매상까지 줄줄이 적발된 겁니다. 특히 A양에게 처음 필로폰을 준 20대 여성과 A양을 차에 태워 필로폰을 투약하게 한 일당 등 모두 8명이 구속 기소됐습니다.
해당 청소년은 필로폰 중독 때문에 아르바이트 등으로 번 돈을 필로폰 구매에 사용하고 마약 유통 과정에 가담하라는 마약 공급 사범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였습니다.
A양과 같은 10대 마약 사범은 최근 6년 사이 4배 이상 늘었는데 전체 마약 사범 증가율의 10배에 달해 청소년의 마약 확산이 심각했습니다. 특히 청소년은 뇌 손상 등 중독의 위험성이 더 큰 데다 투약시킨 뒤 성폭력을 저지르거나 유통에 가담하게 하는 등 강력범죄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본인의 신적인 정신적 그런 피해로 인해서 인생이 송두리째 망가지는 것 이외에도 또 심각한 범죄로까지 연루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검찰은 청소년에게 마약을 줘 중독시키거나 마약 유통에 청소년을 이용할 경우 무기징역이나 사형 등 법정 최고형까지 구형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신주현입니다.